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해피 치타 피치 목사님이에요. 오늘은 예수님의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봉사하실 때 가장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요. 바로 나사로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정말 지치시거나 힘들 때 혹은 다른 사람들의 공격으로부터 피하고 싶은 날에는 늘 나사로의 집을 방문하셨어요. 왜냐하면 그곳에서는 마음 편하게 쉴 수 있었거든요. 거기서 예수님은 가장 친한 친구인 나사로와 또 나사로의 여동생이었던 마르다와 마리아를 만나고 이야기하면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어요.
예수님께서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있었고 또 쉬고 싶을 때도 있었다니. <laughs> 예수님에게 있어서 나사로는 정말 큰 힘이 되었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친하고 가족과도 같았던 나사로에게 정말 슬픈 일이 일어났어요. 바로 나사로에게 큰 병이 들어서 꼼짝도 못하고 아파서 누워있게 된 것이었어요. 나사로의 동생이었던 마르다와 마리아는 오빠가 아파서 누워있자 얼른 사람을 시켜서 예수님께 이 소식을 알렸어요. 예수님, 지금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친구 나사로가 병이 들어 누워있어요. 너무 심각해서 얼마 뒤엔 죽을지도 몰라요. 얼른 와서 우리 오빠를 치료해 주세요.
그래서요, 목사님, 나사로의 소식을 들은 예수님은 바로 나사로에게 가셨나요?
어찌된 일인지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친구 나사로의 소식을 듣고도 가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오히려 이틀을 그곳에 계시면서 다른 병든 사람들을 치료하고 봉사하세요. 친구들, 아파서 누워있는 오빠를 두고 예수님을 기다리던 마르다와 마리아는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분명 예수님께서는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실 능력을 가지고 계셨어요. 많은 환자들도 고쳐주셨고요. 그런데 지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의 가장 친한 친구였던 나사로가 아파서 누워있는데 예수님은 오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러게요. 유일한 희망이신 예수님께서 오지 않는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마르다와 마리아가 얼마나 실망했을까요? 그런데 목사님, 예수님께서는 왜 나사로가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도 가지 않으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아무 이유 없이 그러실 분이 아닐 텐데. 분명 어떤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신 거죠?
소리 말처럼 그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우리 함께 성경을 살펴볼까요? 요한복음 11장 4절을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가라사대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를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
나사로에게 당장 가지 않으셨던 이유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이해하기 어렵겠지만 내가 지금 이렇게 나사로에게 가지 않고 이곳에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란다. 하나님의 아들로 이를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기 위함이지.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요? 목사님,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의미는 무엇인지 좀 쉽게 설명해 주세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지금 잠깐 동안 가지 않고 기다리시는 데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라는 거죠. 당시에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 곁에 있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비록 그 과정을 볼 때는 전혀 다른 일을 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고 때로는 나사로를 완전히 잊어버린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절대 나사로를 잊지 않으셨어요. 나사로의 문제를 피하지도 않으셨고요.
그 누구보다 나사로의 아픔에 함께 아파하시고 마르다와 마리아의 슬픔에 함께 슬퍼하고 계셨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나사로에게 가지 않으셨던 이유는 우리의 믿음을 위해 가장 알맞은 때를 기다리고 계셨다는 것이지요.
아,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더욱 강하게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셨다는 거네요. 언제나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려고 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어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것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랍니다. 친구들, 우리가 드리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예수님의 가장 친한 친구지요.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드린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예수님이 지금 내 기도를 들어주고 계시기는 하는 걸까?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 거지? 나는 지금 너무 간절한데 말이야. 하지만 친구들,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기를 원하세요. 다만 그것이 우리의 생각과 방법대로가 아니라 예수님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완벽한 때를 위해 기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네, 목사님. 소리는 이제부터 예수님께서 소리를 사랑하셔서 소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절대로 잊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소리가 드리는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면 불평하고 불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방법과 생각이 무엇인지 구해야겠다는 다짐을 했어요.
소리의 다짐 정말 고마워요. 사랑하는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소리와 같은 다짐을 했을 거라 생각해요. 우리가 당장 기도에 응답이 없을 때는 불평하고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과연 예수님께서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실까? 나를 통해 어떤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려는 걸까? 그렇게 기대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믿음도 쑥쑥 자라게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네, 꼭 그렇게 할게요. 아참, 그러면요, 목사님, 아파서 병들어 있던 나사로는 어떻게 되었어요? 나사로의 이야기가 너무 궁금해요.
나사로가 어떻게 됐냐고요? 너무 궁금하죠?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오늘 목사님과 나누었던 이야기 꼭 기억했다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그때 목사님이 나사로의 다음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잊지 않고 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준비하신 가장 좋은 때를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